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주식 투자가 어려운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투자는 수학 문제와 다르게 정답을 계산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렵다고 해서 투자를 포기하고 살 수는 없겠죠. 이제 투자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투자가 어려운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책 한 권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책은 실제로 서대리의 주식 투자 방법과 전략에도 많은 영향을 줬고, 그 덕분에 서대리의 포트폴리오가 기준인 S&P 500을 이기고 있고 전보다 더욱더 마음 편한 투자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이 책의 제목은 돈의 심리학입니다. 작년부터 워낙 유명했던 책이고 지금도 경제경영 부문 베스트셀러인 만큼 많은 분들이 이미 읽어보셨거나 책 제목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서대리 역시 2021년 3월에 내돈내산하여 지금까지 3번 넘게 읽었고 실제 투자에 적용한 내용이 많은 책이다 보니 유튜브를 통해 한번 소개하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때마침 돈의 심리학 골드 에디션이 나온 덕분에 출판사로부터 도서 소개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다만 단순히 광고로 진행할 경우 정말 좋다고 생각하는 책이 묻힐 것 같아 서대리는 광고비 등을 받지 않고 구독자님들 20분을 추첨하여 책을 선물로 드리기로 출판사와 협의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을 쭉 시청하시고 나서 앞으로 서대리에게 바라는 점이나 올해 재테크 목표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4월 20일까지 댓글 남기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 당첨자를 선정할 계획이고, 당첨된 분들은 4월 21일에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공유하겠습니다. 서대리가 돈의 심리학을 좋아하는 이유는 대부분의 투자자가 가지고 있는 고민들을 정말 시원하게 해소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사실 서대리가 서점에서 이 책을 처음 봤을 때는 지금처럼 엄청난 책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ISTJ인 서대리는 주식 투자도 수학 공식처럼 정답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심리라는 애매한 요소보다는 실적이나 ROE, 영업이익률, 시장 점유율처럼 측정 가능한 지표들을 가지고 나만의 투자 방법을 만들고 실행했었습니다. 실제 서대리의 초창기 컨텐츠들을 보면 이런 식의 분석과 투자가 중심이었습니다. 하지만 공부를 하면 할수록, 투자를 하면 할수록 헷갈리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적중했던 방법이 이번에는 맞지 않고 과거의 패턴을 바탕으로 리스크를 대비했더니 이번에는 전혀 다른 문제가 발생하는 등 고통의 연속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반쯤 포기한 심정으로 숫자 분석이 아닌 인문학 관점의 투자 서적들을 보기 시작했고, 여기서 그동안의 고민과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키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돈의 심리학이라는 책이 이 분야에서 가장 완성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를 어려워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주제가 있겠지만 결국 핵심은 미래 예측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면 주식이 떨어지기 전에 팔면 되고 앞으로 오를 주식을 미리 사놓고 기다리면 되기 때문이죠. 미래 예측이 곧 수익을 보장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미래를 예측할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해 수많은 경제 투자 콘텐츠들을 보거나 유료 강의를 들으면서 공부를 합니다. 하지만 구독자님들 모두 알고 계시듯이 미래를 매번 100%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이나 방법은 없습니다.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는 것처럼 운 좋게 미래를 맞출 수는 있지만 매번 적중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패턴을 통해서도 미래를 완벽하게 준비할 수 없습니다. 이 책을 읽고나면 이에 대한 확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전에는 미래를 예측하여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확실히 깨닫게 되면서 서대리의 투자 방법과 전략을 조금씩 수정했고, 그 덕분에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서대리의 포트폴리오 수익률은 기준점이 S&P 500보다 선방하고 있으며 그 어느 때보다 꿀잠 잘 수 있는 마음 편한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돈의 심리학을 읽고 서대리의 적용점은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참고로 책에서도 핵심 전제는 세계 경제가 향후 수십 년간 가치를 창출할 것이라는 낙관적인 시각을 갖는 것입니다. 실제로 온갖 위기 속에서도 세상은 점점 더 발전하고 있으니까요. 서대리의 첫 번째 적용점은 S&P 500 ETF 투자 비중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 책을 읽고 나서 스콧 세이건 교수가 말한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는 일은 언제나 일어난다 는 말을 믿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복잡한 세상이지만 앞으로의 세상은 영향을 주는 변수들이 더더욱 많아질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예측 자체는 더욱 불가능해지고 언젠간 발생할 또 다른 위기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원인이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통 역시 전과 다를 것입니다. 즉, 예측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평범한 직장인 투자자 서대리는 자본주의를 믿고 S&P 500 ETF 투자 비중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연금저축펀드와 퇴직연금 DC에서만 S&P 500 ETF를 투자하고 있었지만 돈의 심리학을 읽고 난 2021년부터는 일반 계좌에서도 S&P 500 ETF인 부와 IVV를 적립식으로 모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S&P 500 ETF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지만 궁극적으로는 70에서 80% 이상을 S&P 500 ETF로 채우는 것이 목표입니다. 서대리의 두 번째 적용점은 일정량의 현금을 무조건 보유하는 것입니다. 현재 서대리는 월 생활비의 최소 6개월치에 해당하는 현금을 토스 파킹 통장에 항상 넣어두고 있습니다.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워낙 시장이 좋기도 했고 자본주의에 대해 알아볼수록 남는 현금은 무조건 주식이나 부동산, 코인 등 좋은 자산으로 바꾸는 것이 이득이라 생각했기에 돈이 생길 때마다 투자를 했었는데요. 물론 이론적으로는 그게 맞습니다. 자산 가격은 변동성이 있긴 하지만 좋은 자산이라면 결국 시간이 지날수록 우상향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과실을 온전히 얻기 위해서는 한 가지 고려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원하는 수익률이 될 때까지 생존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복리효과의 첫 번째 규칙은 절대로 쓸데없이 손대지 않는 것이라고 말한 찰리 멍거의 말처럼 자산이 무럭무럭 자랄 때까지 생존할 수 있는 생활비가 필요합니다. 물론 이론상으로는 매달 받는 월급이나 다양한 부수입 등으로 버티면 되지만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한 이벤트가 전혀 상상도 못할 타이밍에 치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때 만약 대응할 수 있는 현금이 없다면 눈물을 머금고 자산을 팔아야 할 텐데요. 근데 하필 그 타이밍에 시장이 안 좋은 상황이라면 그동안 아무리 잘 투자해왔더라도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대리는 최소 6개월분의 생활비는 항상 확보해놓기로 마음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예상외의 큰 지출 이벤트뿐만 아니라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했을 때 기회를 잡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발생하는 조정장에서도 심리적인 데미지를 잘 안 받게 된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공포에 의한 뇌동매매는 안 하게 되고 오히려 저점 매수를 기회될 때마다 하게 되니 수익률은 자연스럽게 조금씩 더 상승하게 되었고요. 이 외에도 돈의 심리학을 읽고 나서 실제 서대리가 적용한 요소는 더 있습니다만 책 제목처럼 심리적인 부분도 많다 보니 영상으로 소개하는 것보다 책을 직접 읽어보시면 투자에 더욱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아직 돈의 심리학을 읽어보지 않았다면 꼭 한번 읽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투자 관련해서 와닿는 부분이 정말 많기 때문이죠. 끝으로 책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문구를 소개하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